준비, 태극 1장. 가만히 있어. 가자에 놓는데. 하나, 둘, 셋, 넷.
주중덕이라 했더니 그냥 쭉 벌리고 있는 거
가만히 있어. 이 발이 앞으로 와야 돼. 다섯, 여섯.
일단은 자세.
자, 바로 다시 한 번 더. 준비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자, 여의무관 기본자세.
자, 선아가 바로, 선아가 혼자 해봅니다.
기본 정관 지르기 시작.
준비. 태극 1장 준비. 하나. 몸 돌아야지. 몸 돌아야지. 다시 준비. 준비, 준비. 태극 1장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발차기 준비.
오케이. 여기까지가 3분의 세 번 해야 되는데 하나 성공했어. 밴드 감아줄게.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근데 왜 띠에 테이프 붙여요?
1단계를 통과해서 붙여줘요.
1단계 통과해서 붙여줬어요.
네.
엉망이구만, 엉망이야. 한탄 이거 뭐야? 해파리야 너가? 해파리야? 해파리야? 해파리? 다시 발차기 준비. 저기 보고 해야지. 뭐 하는 거야? 자, 기본 발차기 1번 다시 시작.
잠깐만 있어.
발바꾸까지 마무리해야지. 자, 기본 발차기 2번. 앞 걷어 올리기, 바깥 줄이기, 안 올리기. 기본 발차기 2번 시작.
태극 1장 동작이 18개인데 오늘 6개 외웠어. 6개를 외워서 붙여준 거고, 뒤에 6개 또 한 번 외우면은
앞 걷어 올리기.
한 번 더 외우면 파랑색. 그러면 이제 12개 외우는 거지. 그 다음에 한 번 더 외우면 18개 하면 빨강색까지 딱 붙이면 주황띠로 바뀌는 거야. 알지? 응, 가봐.